술안주 집밥 요리 전문 채널 술엄마입니다.
안녕하세요, 술엄마입니다. 김장김치를 끝내고요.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쪽파김치를 담아보겠습니다. 김장하실 때 있잖아요. 속을 조금 남겨놓으셨다가 쪽파김치 담으면 아주 좋습니다. 쪽파 4단에요. 갓은요 한 단만 필요합니다. 자, 새우젓 갈아 놓은 것 같고요. 머리 쪽에만 이렇게 절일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20분 정도만 절여 놓으시면 됩니다. 파 머리 쪽만 이렇게 절여 놓으시면 됩니다. 갓 한 단도요 깨끗이 씻어가지고 새우 갈은 거 있죠? 새우젓 갈은 거를 조금만 이렇게 해서 얹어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요. 한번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갓도요 20분 정도 이렇게 절여 놓으시면 됩니다. 20분 정도 쪽파가 절여졌잖아요. 그러면 속을요 이렇게 잡으시고요. 바른다는 개념으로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바른다는 개념으로요. 이렇게 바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주먹씩 들어서요. 이렇게 위에다 올리세요. 편하게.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발라주세요. 밑으로 내리면서 혹시라도 안 발라진 데 있잖아요. 그러면 또 이렇게 바르시면 됩니다. 한 주먹씩 한 주먹씩 안 발라진 데를 골고루 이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쪽파김치는요 이렇게 속만 있으면 아주 간단하게 다 된 겁니다. 이렇게 쪽파김치하고요 갓김치하고 따로따로 버무려 가지고 쪽파김치하고요 갓김치하고 같이 섞을 겁니다. 따로따로 하셔야 좋습니다. 갓김치도요 이렇게 속이 남았잖아요. 이렇게 해서 한 요 정도 두 주먹 정도만 해서요 그냥 버무리시면 돼요. 이렇게 갓도 이렇게 버물러 놨습니다. 쪽파김치하고 갓김치를 따로 담았잖아요. 김치통에다가는요 이렇게 가지런히 쪽파 먼저 넣으세요. 이렇게 쪽파를 한 켜 이렇게 한 켜 넣으시고요. 갓김치 있죠? 갓김치는 그 위에다가 이런 식으로 한 켜 한 켜 넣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쪽파를요 많이 넣으세요. 이런 식으로 한 켜 한 켜 넣을 겁니다. 쪽파김치는요 갓을 넣어야 아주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쪽파김치는요 익혀서 드시면 아주 맛있습니다. 맛있겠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술안주 집밥 요리 전문 채널 술엄마입니다. 술엄마를 구독하시고 많은 정보를 얻어가세요.